See me on the outside. I want it, but I don't think I can make time. Oh, I wouldn't die for you. So please don't expect me to. Orange beanie all the time. You're insecure, but damn if you ain't got some style. I'm searching for paradise. No bites yet, but it's awful nice here.
저는 지금 한남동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퀸도, 퀸도 행사가 있는 날인데요. 권지용이랑 나이키랑 콜라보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신발 실물을 오늘 가서 처음 봐요. 역대급 콜라보인데 진짜 그 신발 이번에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욕심이 나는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그러면은 직접 가서 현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잠실의 아이스링크장 샤넬 팝업에 또 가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되게 여러 겹겹이 입었어요. 안에 셔츠랑 니트 입고 코트까지. 네, 저는 지금 한남 꿈대관에서 여기 퀸도 팝업에 도착을 했습니다. 퀸도가 엄청 많아요. 이게 얼마야? <laughs> 아, 오늘은 실물로 신발 처음 보는데 실물이 너무 곱다. 여러분 진짜 너무 고와요. 실물이 미쳤네. 이따가 한번 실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랑 사진이 어떤 걸로
저 사진으로 부탁드릴게요.
배경화면 일 번 요거 데이지로 해드릴게요.
가, 가운데 거요.
여기서 자유롭게 포즈 잡아보시고 그 후에 오 초가 지나면 한 컷.
네.
네, 고객님 촬영 되셨고요.
아, 네. 뭐 신발 잘 안 보이게 찍힌 것 같은데? 짠. 지금 이게 실착한 모습인데요. 어때요? 이거 화이트라서 사실 아무데나 신어도 다 잘 어울릴 만한 그냥 되게. 헐, 대박. 여러분 지금 화면에 안 보이겠지만 눈 와요. 첫눈이야. 눈이 오네? 근데 내 가방 어떡하지? 아, 진짜 웃긴 게 이 가방 들고 나오는 날에만 뭐가 내리네? <laughs> 네, 이제 샤넬 잠실로 왔고 여기 샤넬 넘버 파이브 아이스링크장 왔어요. 오늘 스케이트를 탈 거라고요? 저기 저 멀리 보인다. 샤넬이랑 적혀있는 거. 저기서 하나 봐요. 근데 지금 친구가 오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야겠어. 추워. 와, 방금 입장했는데 대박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크게 지어놨는데 와, 이거 완전 사진 각이다 진짜.
우와, 여기 이제 타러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요. 우와, 친구. 우와. 이게 바닥이 진짜 얼음이 아니고 이거 윤활, 윤활제 바른 그런 바닥이거든요. 근데 재밌어요. 우와. 오씨. 한 번은 해볼만 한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어렵다 이거. 아이스링크장 갔다가 오늘 저녁은 빌즈. 아, 저녁은 아니고요. 디저트 먹을 거예요. 빌즈에서 커피랑 팬케이크 먹을 겁니다. 그래, 나도 커피 마실래. 뭔가 살짝 졸리거든?
나도 졸려.
커피 마시고 그 다음에 사실 제가 여기 빌즈 오기 전에 간단하게 파스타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아니야.
파스타 먹을래?
아, 근데 여기 파스타 맛있긴 한데.
어, 왜 이렇게
디너 메뉴 파는 변경도 있는데 지금 런치 메뉴 파는 거라서 위에 것만.
아, 네네.
핫케이크 있는데?
아, 어, 핫케이크야.
빌지 이렇게 가자.
어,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이, 아, 다행이다. 이거 먹으러 왔단 말이에요.
아, 깜짝이야. 뭐 먹을래?
아니야, 핫케이크 먹자. 핫케이크도 엄청 커.
아, 그래?
어, 그거 하나랑 커피 두 잔 시키자.
어,
응. 혹시 가래 팝콘 아는 분들 있어요? 이거 저 예전에 미국 여행 갔을 때 먹었던 팝콘, 팝콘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일반 팝콘하고 좀 다른 점이 먹자마자 되게 아, 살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두 배로 강한 그런 맛입니다. 근데 그만큼 맛있어요. 드셔보십시오. 저는 시카고 믹스 샀어요. 카라멜이랑 치즈랑 섞여 있는 거. 요렇게 해가지고 만 원입니다.
아껴 먹어야겠다.
그래, 이 맛이었어. 음. 음. 오, 카라멜 쩐다.
그치?
오, 쩔어.
맨날 씨지브이 이런 카라멜만 먹다.
쩔어, 쩔어. 아,
너 소개 안 해?
만나는구만. 아, 아 그리고 제가 그 아이스링크장에서 샤넬에서 이거 예약하고 갔더니 작은 선물들을 줬더라고요. 음, 겨울이니까 핫팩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 샤넬 넘버 파이브 여행용 약간 향수 샘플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음, 배지 가방에 다는 건가? 그리고 손소독제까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예약해서 가면은 무료로 가서 저거 탈 수도 있고. 아, 그리고 장갑도 줘요. 장갑. 그치, 장갑도 주잖아. 장, 장갑도 그냥 검은 장갑. 어, 여기 있다. 이거 장갑도 줘요. 이것도 그냥 주더라고요. 대박이죠?
이 샤넬 마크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여기에? 아, 그럼 난리 났지. 그거랑 이거 resell 붙었지.
그러니까.
무조건 resell 붙지. 이 장갑 산다고 오만 원씩 살걸?
음, 음, 음.
Resell이 미래야. 앞으로. 메타버스랑 resell이 미래, 미래야.
어우, 지겨워. 개미 닮았다.
이거 아까 젠틀몬스터에서 찍었거든.
개미 닮았다, 개미.
개미 닮았어? 응. 언제 먹어도 맛있는 빌즈의 팬케이크. 버터를 살짝 묻혀가지고 음! 시럽을 살짝 뿌려야 되네. 중대 발표를 여기서 해야겠다. 여러분, 제가
결혼 안 돼요.
굉장히 고민 중인 게 하나 있습니다. 드디어 약 이 년 만에 해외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 근데 지금 또 오미크론 때문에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적 갈등을 하고 있어요. 비행기도 발권이 끝났고 현지에서 이제 어떤 일들 할지도 정해졌는데, 아, 이걸 안 가자니 또 그렇고, 또 갔다 오면은 격리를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격리를 하게 되면 제가 크리스마스랑 연말을 혼자 보내야 될지도 몰라요. 그건 싫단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 걱-, 걱정입니다. 사실 딱 파리 도착하고 깜짝 놀래켜드리고 싶었는데, 저는 이 차까지 제가 이제 구월에 다 맞았는데 또 이렇게 막 변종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삼 차까지도 맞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곧 올 것 같더라고요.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생각보다 양이 안- 얼마 없네.
일상 진짜.
그치?
너가 많다며. 너 이거 처음이지?
항상 다른 메뉴랑 먹어서 얘를 남겼었거든. 음! 준마탱.
준 마트는 뭐야?
요즘 대세야, 준마탱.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버터 미쳤어.
무, 아, 됐다.
롯데타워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친구들 만나서 같이 밥 먹기로 했어요. 웨이팅 사십 분째. 주말이라 그런지 빌즈 웨이팅이 너무 많아요. 걸스들을 만났어. 걸스.
이게 뭔 소리야?
모노.
야, 반년 만이야.
맞아.
커피는 안 된다.
어, 야, 먹자마자 눈이 확 떠진다.
아, 더 씹혀야 돼?
음, 맛있어.
이게 약간 곡물 같은 거 더 씹히면 맛있어.
응, 약간 건강 음식.
나 이거 되게 좋아해.
그랭? 많이 먹어.
어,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이거 되게 좋아해.
우와, 나 서울 음식 먹네.
이 시저 샐러드 냄새가 너무 좋아.
어, 그러네.
Instagram 스토리 조절하겠는데.
<laughs> 조질 거야? <laughs>
조절했다 이거.
야, 야, 너무 날씨가 좋으니까 되게 이쁘게 나온다, 음식이.
그치? 해가 되게 예쁘지?
어. 이 촌놈들 아주 빌즈 처음 와갖고. 야, 푸짐하다, 푸짐해.
돼지 파티?
야, 좀 진짜 많다.
이게 버터가 진짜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버터야? 통버터? 근데 이 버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약간 이 정도만 뿌리자.
그러게.
어.
응.
어, 냄새 너무 좋다, 저거.
됐다, 야. 예선이한테 어디 가고 싶냐니까 예선이가 먹는 데 가고 싶대. Thank you, thank you.
얘들아, 조심하고 먹어. 깨트리는 순간 싸대기야.
나도 깨지는 거야.
음. 어, 맛있다. 까르보나라 맛있다.
맛있다?
음.
아니, 여기서 달달한 향이 엄청 올라와.
음.
미쳤지?
아,
엄청 미쳤어, 진짜. 시럽 향이 구운 바나나 냄새야.
음.
버터도 뭐 들어가 있는 버터네.
응.
이거.
음. 음.
음. 나 그래서 일부러 미팅 있잖아. 그럼 여기서 보자 해.
여기로 잡아?
아, 그치.
집이랑도 가깝고.
아까 분위기도 좋고.
음. 미팅하기도 좋고.
엄청 맛있다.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날씨 좋아.
맛이 너무 좋아.
미세먼지도 없어.
맞아.
맛있어.
맛있어.
샐러드가 제일로 맛있어.
맞아. 근데 이게 일 등이야, 나도.
샐러드 맛있어.
좋다, 야. 주말에 여유롭고.
저번에 왜 맛있대?
그니까. 오랜만에 여유롭다, 진짜. 지하철 타고 한 사십 분 와야 되고, 걸어오면 한 십 분.
와이지걸.
그러네.
와이지 스파이.
내가 더 가깝네.
그래, 나 와이스 스파이다.
<laughs>
야, 다음에 빌지, 빌지 또 만나자.
이거임.
그러니까 내가 오빠 또 해볼게.
그래.
이거 괜찮아.
어.
손 시려.
아야, 근데 오늘은 진짜 안 추운 거야.
맞아. 맞다.
어제 진짜 추웠어.
응.
영식이랑 나랑 뺏어
한 입만 줄. 응, 뺏어 먹는다고 했지 한 입만 달라고는 안 했어.
그냥 달라 생일 축하합니다.
뺏어 먹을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머, 어머머, 집에 불 지르는 줄 알았다.
예, 나 불 지르면 쫓겨난다.
밑에 불똥이 떨어진 것 같다. 깜짝 놀랐다.
너 우리 집 태워먹으면 안 된다.
안 떨어져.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핫팬스가 조심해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밝기 조절.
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이거 뭔데? 이거 좋아?
감사, 감사요.
난 좋아.
아 그래? 오케이. 오늘부터 바로 쓴다.
이거 나는 겨울에 그 자기 전에 얼굴에 이렇게 막 듬뿍 얹어놓고 막 자는 거 알지?
어, 너무 좋아.
아, 막 쓰기 좋은 크림이야?
그걸로 어, 막 쓰기 좋아.
팩처럼. 나도 원래 근데 이거 겨울마다 써, 항상.
오늘 오늘 바로 바르고 자야겠다.
달, 달팽이 크림이에요?
진짜 좋아.
어.
맞네.
응.
네.
피엑스 크림.
오케이.
닥터지 나도 이거 맨날 겨울마다 쓰는데 진짜.
Thank you.
응.
제 친구들이 저희 집에 와가지고 이제 겨울옷을 정리할 겸 제가 피팅을 하면서 마음에 드는 거를 낙찰을 시킬 거예요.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소재 만 원!
어, 귀여워?
<laughs>
귀여운데.
아니 근데 귀엽긴 귀여워. 근데 우리랑 까만색이 이렇게 숏이 요즘 있어.
아니 너무 아,
음, 이게 여기가 아 이거 브랜드 없는 거예요.
브랜드예요? 어?
그래서 만
연상이 돼요? 그 밑에가 지퍼 모양인데?
아 그래? 뭐가 있었는데 없어,
응.
어 하자가 있다 이건가요?
어딘가 있나 보다. 기억이 안 나요. 오래돼가지고.
하자면 조금 가격 떨어지지 않나?
네, 약간 일단 그럼 걔는 킵할게요.
롱패딩? 롱패딩.
네.
자, 이거 이 제품 커버난 제품인데
네.
어.
너무 괜찮은데 뒤돌아봐 봐봐요. 저게 등에 글씨가 커요.
커버만 써있어요.
아,
약간 학생 감성 느낌이 살짝
네, 학생 감성의
어, 맞아.
있어가지고
화장 감성?
느낌이 있어요.
롱패딩인데 이거 엑스라지 여자분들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엑스라지요?
어,
조금 클 수도 있는데 이거는 하얀 건데 저 안 입었거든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귀, 어,
버커루 겁니다.
어?
귀여운데?
버커루.
아, 앞쪽에.
아이고, 오염.
아, 이거 하자가 있네. 오염이 있어요.
아, 그거.
아이고, 하자가 있네, 하자가 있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다 했네, 그래도.
어, 드라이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하자가 조금 있어가지고 만 오천 원.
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요거, 요거 하자 때문에. 어, 괜찮은데?
어, 귀여운데?
괜찮다.
나름 오염이 있어서 좀 원래 있던 느낌으로다가.
투웨이죠?
헤이.
투웨이죠.
자.
음, 나쁘지 않아요. 요거가 살짝 신경 쓰이긴 하는데 도대체 뭐예요, 이게?
그럼 저도 잘 모르겠어요. 좀 오래돼가지고.
아,
그러면은 조금 크가지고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어.
오, 요거
어, 요거 살짝 제가 찌면 침 발라도 될까요?
오케이.
밝은 색이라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드라이 했다. 요거는 뭐냐면요, 요것도 제가 구매한 거긴 해요.
음.
에이세컨즈 G드래곤 콜라보
어.
어, 언제적이죠?
롱패딩입니다.
언제죠?
<laughs>
십 년 전 아니에요?
어, 지드래곤 언제?
아, 에이세컨즈랑 G드래곤이랑 한 사 년 전에 콜라보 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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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난리가 났던 롱패딩이거든요.
한번 입어보실 수 있으세요?
아, 네. 너무 오래됐는데
이게 싫죠, 솔직히. 지금.
귀찮긴 해요.
그러지 마세요.
왜요? 너 안 살 거예요?
왜냐면, 아, 시즌이 너무 지났기
안 사요. 네.
아, 오케이.
지드래곤?
아,
그리고 우리도 버는 돈이 있는데 우리도 좀 더 좋은 브랜드 갖고 싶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승
롱패딩 어게인?
어, 어, 예.
괜찮은데?
잠 보자. 아, 어, 맞아.
조금 큰 느낌인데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
어, 어.
어, 이거 괜찮은데?
괜찮은데? 아, 목 부분 하니까 너무 귀여운데?
그래?
얼굴 귀엽게 이렇게 잠글 순 없어요? 귀여운.
어, 저도 저도 잘 모르겠어.
그렇네? 그럼 귀여운 척 하고 싶으면 못해요, 이거는?
네, 못해요.
음, 못해요.
약간 눈사람 같아요, 지금.
아, 귀여운 척은 안 되는.
여기서 약간 플러스 점수입니까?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점수입니까?
아, 이거 약간 마이너스예요. 왜냐면 귀여운 척 하는 걸 전 좋아하는데 겨울에
아.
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전신 거울 한번 보고 올게요.
어, 네네.
아, 전신골, 그쵸?
딱 오천 원.
동훈 씨, 한번 봐주세요.
근데 약간 핏이 괜찮은데 한번 입어보세요.
음, 위에다 그냥 힙한데?
위에라도.
여기까지 내려오는 엉덩,
<laughs>
레깅스.
제가 다리가 여기거든요?
아, 예.
엉, 이거 약간 반유니핏 아닌가요?
똥싼 바지 입어야지.
약간 반유니핏인데? 아! 리터, 어, 이거 초콜릿 초록?
이것도 새 거야. 리터, 리터 스포츠 맞아. 초콜릿 브랜드에서 나와. 한정판!
아, 한정판이긴 하네. 어, 희소성은 있다.
<laughs> 입었어, 입었어. 근데 좀 작거든요, 얘도. 한번 입어만 보고 나가준 적, 나간 적은 없거든요.
그치만 이제 나도 사람인지라 앞에도 보지만 뒤도 보기 때문에
아, 요즘에 이런 게 대세예요. 이런 게 뭔가.
거기서 이거 이런 거 입고 어디 지나가면 이제 뭐 서- 직원인 줄 알 수도 있고.
<laughs> 아, 요즘에 막 씨엔엔 apparel, 빌보드 apparel 이런 거 나온 것처럼 이게 다 apparel이 대세예요.
아, 아,
음, 음.
아, 아. 어, 짧네? 귀엽네?
제가 못 입어요, 이거는. 그래서 여성분들이 딱 입기에 너무 좋은 거거든요.
작아서? 아, 어, 오케이.
이게 다 진짜 질이 너무 좋아.
아, 귀엽다, 귀엽다.
귀엽죠?
아, 귀엽네, 귀엽네.
어, 그러게.
괜찮죠?
이거 좀 마음에 듭니다, 저.
이거 마음에 들죠?
이거는 좀 진짜 괜찮다.
저 한번 걸쳐봐도 되겠습니까?
걸쳐봐도 되죠? 네.
사장님, 저 진짜 웃기는 게 어- 마음에 들어요.
야, 이것도 괜찮다. 아니, 근데 진짜
진짜요?
아, 치들어봐.
괜찮아.
아니, 이분들 지금 같이 호갱해 주시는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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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다.
좋긴 좋다.
야, 울.
이건 진짜 너무 예쁘다.
보온이 좀 잘 어울리긴 한.
아, 약간 유공여고 냄새 나는데.
아, 고등학교 때 입고 다녔던.
예, 예.
저한테는 좀 작아서 얘도 입을 수가 없거든요, 지금.
음.
실패, 실패. 사장님 피곤하신 것 같아, 지금.
그쵸, 약간 많이 내본.
아, 이렇게 걷어주는데 없는데 좀 아쉽는데 다 볼 줄 모르시네, 이것들.
아, 아, 왜냐면 우리도 좀 눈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그럼요, 사장님.
나름의.
자, 그럼 이, 보여드릴 거 아우터류는 다 끝난 것 같아요. 네,
네.
음.
생각보다 지금 판매가 많이 안 돼가지고.
저조하죠, 사실. 아, 저희도 조금 아쉽거든요.
네.
네.
여기 또 옷, 옷들도 거의 거저드리는 건데 이거 보세요.
딱 옆에 나.
색도 안 돼, 새거 있어.
어, 뭐예요, 뭐예요?
진짜네.
이거 봐. 이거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추라이 추 여.
이거 자라에 샀었어. 근데 색깔이 난 이 색깔인지 몰랐지. 샌드 색깔인지 몰랐는데.
아. 어.
그리고 또 이거 약간 힙한 스타일 좋아하시면 이런 바지.
어.
어, 힙한 스타일.
어머.
어머, 어머, 족쇄를 채워버리는.
<laughs> 그
<laughs>
어머.
업데이트.
오늘은 새로 샀던 옷 약간 가격
어, 그니까.
저
어떠신가요?
벌칙옷?
업데이트가 좀 되어가지고 여기 있는 옷들 중에는 가져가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가져가세요.
벌칙옷. 네네네. 어, 프리하다?
네.
<laughs> 저 말.
진짜 시원하게.
자, 지금 좀 힘드신 것 같은데 한번 그럼.
아니 아니. 저 오늘은 이나 만나가지고 낮부터 좀 돌아다니다가 구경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나가 정말 맛있다고 했던 도산공원 쪽에 있는 보울룸이라는 곳인데요. 포케를 시켰습니다.
존맛이겠어.
진짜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게 생기긴 했다.
야, 진짜 맛있어.
<laughs> 이거 다이어트 안 되겠는데 소스 때문에.
아니야, 이거 다이어트 음식이지.
<laughs> 와, 근데 여기 진짜 푸짐하다. 어. 음. 너무 맛있는데? 여긴 어떻게 알았어?
여기 내 동생이랑 맨 처음에 왔었다?
응. 응.
유명해가지고.
아, 밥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카페예요. 저거야, 깔딸기.
이거 엄청 맛있게 생겼다.
그치?
하, 핫플레이스의 느낌이다.
여기 디저트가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카페 이름도 디저트잖아.
냄새가 장난 아닌데?
플레이트 디저트.
대박.
대박이지? 진짜로, 진짜로 맛있는 케이크야.
와.
아, 다이어트 진짜 맨날 이, 아가리어터다, 아가리어터.
맛있어?
진짜 맛있는 생크림이야, 이거.
그래?
음.
생크림이, 생크림이 중요한데.
진짜 생크림이 맛있는 생크림이야. 어.
야, 엄청 맛있다. 야, 이거 미쳤냐? 나는 뭐 맛있어봐야 얼마나 맛있겠어 이랬는데. 개 맛있네.
야, 순식간에 반 사라졌는데, 지금. <laughs>
찌다.
Let's go. 머리 보여줘. <laughs> 오늘 이 머리를 그렇게 자랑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머리가 중간에 머리끈 끊어져가지고 이렇게 했잖아.
응. 응.
원래 이거 이러지 않았는데. 이것도 키우는 것 같아, 나름.
갑시다.
그치? 성공 냄새.
어?
성공 냄새.
성공 냄새? <laughs> 그치?
아, 성공 냄새. 저기요!
<laughs>
혹시 연, 어, 혹시, 혹시 연예인이신, 연예인이신지.
안녕하세요. 와, 나 형 사무실 처음 와봐. 와. 우와.
와, 따뜻해.
와, 형 너무 좋다. 나 처음 왔잖아.
뭐야, 이거? 뭐 브이로그는 뭐야, 진짜.
아,
어? 아, thank you.
너무 좋다. 와, 스튜디오 멋지네. 그래, 이거 잭슨 카멜레온이잖아. 나 알지. 형 사무실 놀러 왔는데 제가 이거 진짜 꼭 써보고 싶었거든요. 달바. 그 레오 형이랑 콜라보한 제품 선물해줬어요.
예쁘다. 오, 이나 가방 뺏어냈어요.
어, 귀엽다. 어, 잘 어울린다.
그치? 잘 어울리지? <laughs> 하얀 색깔 되게 예쁘다. 이 샤넬 하얀 색깔은 너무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저 클렌징 오일이에요.
네, 잠시만요. 아,
우와, 진짜 많네.
클렌징 오일. 이게 클렌징 젤이야, 이거는.
니들리?
클렌징 젤이야, 이것도.
이나랑 여기 명동에 저거 크리스마스 장식한 거 보러 왔는데,
너무 예쁘다. 야, 너 나 아니었으면 여기 올 생각도 안 했겠지?
어, 그러니까 야, 너무 예쁘다.
그치?
<gasps> 진짜 예뻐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아, 이게 영상에서 보면도 예쁘긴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그게 있네.
웅장해.
어, 웅장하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어.
진짜 예쁘지?
어, 진짜 예쁘다. 여기에 진짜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이거 이렇게 장식해 놓으니까 이거 보러 다 오, 오고 있어.
See me on the outside. I want it, but I don't think I can make time. Oh, I would've died for you.